인간은 스스로 무언가를 결정할 때 행복감을 느끼는데 그 이유는 결정을 내리는 순간에 인간의 세 가지 기본 심리 욕구를 경험하기 때문이야. 내가 선택한다는 자율성, 나는 할 수 있다는 유능감, 타인과 연결되었다는 관계성. 이 세 가지가 인간이 행복을 느끼는 핵심이거든. 이 욕구들을 경험할 때 행복 호르몬 세트, 도파민, 엔도르핀, 세로토닌, 옥시토신이 분비돼. 쉽게 예를 들어볼게. 야식이 땡기면 고민되지. 먹을래 말래, 먹을래 말래. 이때 도파민이 분비돼. 왜? 왜 안 되는데? 다 먹고 살자고 한 짓인데. 먹자! 결국 먹기로 결정했어. 결정을 내리고 나면 어때? 나를 둘러싸고 있던 번뇌와 불안을 떨칠 수 있지. 먹을까 말까 했던 갈등, 긴장, 인지적 부담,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해방감을 느끼게 돼. 엔도르핀이 분비되는 거야. 야식이 해롭다는 유튜브를 엄청 봤어도 내 의식의 흐름을 따랐지. 먹고 죽은 귀신은 본 적도 없으면서 때깔 좋은 귀신이 되겠다고 내 의지대로 배달앱을 켰어. 자, 여기서 자율성 획득. 이제 뭘 먹을 것인가? 치킨인가, 닭발인가, 족발인가? 이때도 도파민이 폭발하지. 이 무수한 가능성이 치킨으로 수렴되면 혼란이 정리되고 명료해지면서 세로토닌이 분비돼. 치킨값이 올랐지만 이 정도쯤 먹을 수 있는 나의 역량을 확인했고 심지어 무랑 양념 소스도 추가하다니 내가 내 삶을 조종하고 있다는 감각과 능동성도 추가됐어. 여기서 유능감 획득. 드디어 배달기사님이 벨을 누르는 순간 같이 먹을 가족이나 친구가 왔어 왔어 하면서 좋아하는 모습을 봐봐. 나의 결정이 타인에게 긍정적으로 수용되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웅장해지지. 연결감 획득. 음, 닭다리 두 개 다 먹으라고 양보받아본 사람은 알지? 이건 찐사랑이잖아. 뇌하수체 후엽에서 옥시토신이 터지지. 이게 진짜 행복이다. 이 사소해 보이는 결정이 이렇게나 의미심장하다고. 잊지 마. 자율성, 유능감, 관계성. 이게 바로 행복의 구성 요소다.